여러분, 지금 시장의 공기가 바뀐 것을 느끼십니까? 비트코인이 기어이 9만 달러 벽을 다시 뚫어냈습니다. 대다수 대중들이 아, 그냥 또 오르나 보다 하고 넘길 때 스마트머니는 이미 거대한 자본의 대이동을 시작했습니다. 지금 계좌가 붉게 물들지 않았다면 그건 여러분의 탓이 아닙니다. 단지 시장이 보내는 진짜 신호를 아직 포착하지 못했을 뿐입니다. 이번 상승장은 단순한 기술적 반등이 아닙니다. 비트코인이라는 큰 형님이 앞에서 길을 터주고 그 뒤를 이어 리플, XRP 같은 알트코인 대장주들이 본격적으로 달릴 준비를 마친 완벽하게 짜여진 각본입니다. 특히 리플 ETF 승인과 맞물린 기관들의 움직임은 소름 돋을 정도로 치밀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거시경제의 흐름이 어떻게 코인 시장의 판을 깔아주었는지, 그리고 왜 지금이 리플 투자 인생의 마지막 기회일 수 있는지 데이터를 통해 증명해 드리겠습니다. 기관들이 조용히 매집할 때 우리도 함께 움직여야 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먼저 시장의 대장주 비트코인부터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죠. 비트코인이 9만 달러를 다시 뚫어냈습니다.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점은 이번 상승이 비트코인 자체의 특정 호재 때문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건 철저하게 거시경제, 즉 매크로 환경의 승리입니다. 그동안 시장을 짓누르던 경기 침체에 대한 공포가 사라지고 투자자들 사이에서 위험자산을 선호하는 심리, 이른바 risk on 분위기가 완벽하게 되살아났습니다. 주식과 코인이 함께 달리는 것이 그 증거입니다. 코인 시장의 큰 형님인 비트코인이 이렇게 천장을 뚫고 길을 터주니 이제 알트코인들이 마음 놓고 달릴 수 있는 판이 제대로 깔린 겁니다. 비트코인의 상승은 곧 알트코인 대폭등의 신호탄입니다. 그렇다면 왜 갑자기 risk on 분위기가 형성되었을까요? 바로 돈의 수도꼭지가 열리기 때문입니다. 12월 미 연준의 금리 인하 가능성을 보십시오. CME 페드워치 기준 0.25%포인트 인하 확률이 무려 85%를 돌파했습니다. 사실상 시장은 금리 인하를 확정된 미래로 보고 베팅하고 있는 겁니다. 금리가 내려간다는 건 시장에 막대한 유동성이 공급된다는 뜻입니다. 트레이더들은 이미 이 유동성이 가장 먼저 어디로 흘러갈지 알고 있습니다. 바로 암호화폐 시장입니다. 12월 금리 인하라는 거대한 훈풍이 불어오면 비트코인이 터준 길을 따라 알트코인, 특히 기관들의 타깃이 된 종목들로 자금이 폭포수처럼 쏟아져 들어올 것입니다. 자, 유동성이 들어올 때 가장 크게 수혜를 볼 주인공, 바로 리플, XRP입니다. 최근 출시된 XRP ETF들의 성적표를 보셨습니까? 상장 첫날에만 무려 8천만 개의 XRP가 ETF 상품으로 흡수되었습니다. 이는 솔라나 ETF가 대비했을 때 모였던 자금을 압도적으로 뛰어넘는 수치입니다. 이 현상의 핵심은 공급 충격, 서플라이 쇼크입니다. 시장에서 사고 팔 수 있는 XRP 물량이 ETF라는 거대한 금고 속으로 빨려 들어가서 잠겨버리는 겁니다. 그레이스케일, 프랭클린 템플턴 같은 메이저 운용사들이 시중의 물량을 진공청소기처럼 빨아들이고 있습니다. 수요는 폭발하는데 유통 물량은 급격히 줄어드는 상황, 가격이 위로 솟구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 공급 충격을 더 구체적인 숫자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단순한 추측이 아닙니다. 비트와이즈라는 운용사는 단 하루 만에 XRP 보유량을 5,900만 개에서 6,700만 개로 늘렸습니다. 하루 만에 800만 개를 더 사들인 겁니다. 카나리 캐피탈 역시 1억 5천만 개가 넘는 물량을 쥐고있습니다. on-chain 데이터를 보면 고래 지갑의 이동과 거래량이 220%나 폭증했습니다. 이건 개미들이 사고 파는 수준이 아닙니다. 거대한 고래들이 물밑에서 치열하게 물량을 뺏어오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기관들은 이미 가격이 더 오르기 전에 물량을 선점하기 위한 전쟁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블랙록은 아직 신청 안 했잖아 라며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건 악재가 아니라 오히려 기회입니다. 블랙록은 XRP에 관심이 없는 게 아닙니다. 블랙록의 디지털 자산 책임자 로비 미치닉은 전 리플사 출신으로 누구보다 XRP의 가치를 잘 아는 내부자급 인물입니다. 블랙록은 규제 리스크가 완벽하게 해소되는 그 타이밍을 노리고 있는 겁니다. 다른 운용사들이 길을 닦아놓으면 블랙록은 가장 거대한 자금을 들고 들어와서 시장을 장악할 것입니다. 블랙록의 침묵은 무관심이 아니라 폭풍 전의 신중한 전략적 대기입니다. 블랙록이 참전하는 순간 지금의 가격은 다시는 볼 수 없는 저점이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가격은 어디까지 갈까요? 전문가들과 해외 분석 매체 코인피디아는 향후 12개월 내에 XRP가 200%에서 최대 300%까지 폭등할 것으로 전망합니다. 기술적으로도 50일, 100일 이동평균선을 모두 뚫어내며 전형적인 강세 깃발형 패턴을 완성해가고 있습니다. 과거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되고 나서 가격이 220% 넘게 올랐던 것을 기억하십시오. XRP는 이제 막 그 초입에 서 있습니다. ETF를 통한 기관 자금 유입과 매크로 호재가 맞물리면 단순한 상승을 넘어 가격의 자릿수가 바뀌는 double digit 시대가 열릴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지금 시장은 세 가지가 완벽하게 맞아떨어졌습니다. 첫째, 비트코인이 9만 달러를 뚫으며 매크로의 승리를 선언했습니다. 둘째, 12월 금리 인하로 유동성 파티가 시작됩니다. 셋째, ETF들이 XRP 유통 물량을 빠르게 흡수하며 공급 충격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기관들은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데이터가 그것을 증명합니다. 뉴스가 터지고 가격이 폭등한 뒤에 추격 매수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비트코인이 길을 터주고 기관이 매집할 때 함께 선점하시겠습니까? 거대한 자금의 흐름에 올라타는 현명한 투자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XRP의 차트만 쳐다보면서 대체 왜 이 생각만 하고 계셨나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ETF까지 다 터졌는데 왜 내 XRP만 제자리 걸음인지 답답하셨을 겁니다. 기다림은 길어지고 희망은 조금씩 무뎌졌죠.
하지만 여러분이 그 차트의 선만 보고 있을 때 물밑에서는 완전히 판이 뒤집어지고 있었습니다. 그 판이 뒤집어졌다는 증거가 최근 며칠 사이 쏟아졌습니다. 지난 2년간 시장의 발목을 잡았던 규제라는 공포가 단 한 개의 뉴스로 사라졌습니다. 트럼프가 창펑 자오를 사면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시장을 짓누르던 가장 큰 족쇄가 풀렸다는 신호입니다. 그리고 이 신호를 기다렸다는 듯이 XRP 현물 ETF, 즉 XRPR 상품에 이미 1억 달러의 기관 자금이 쏟아졌습니다. 그게 다가 아닙니다. 바로 10월 17일 리플 회사가 직접 무려 10억 달러, 우리 돈 1조 3천억 원을 투입해 XRP를 시장에서 매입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당신이 규제 때문에 망설이는 사이 월가는 합법적인 ETF로 쓸어 담고 리플 본사까지 직접 10억 달러를 쏟아붓고 있었던 겁니다. 저는 그 답답함의 근원을 파기 시작했습니다. 단순히 차트를 본 게 아닙니다. 지난 6개월간의 기관 매집 보고서, SEC 내부 문건, 그리고 고래들의 지갑 이동, 이 세 가지를 밤새도록 교차 검증했습니다. 처음엔 저도 단순한 매집 신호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아니었습니다. 이건 누군가가 시장을 조작하는 게 아니라 시스템 자체가 XRP를 받아들일 준비를 하는 거였습니다. 그 거대한 흐름의 이름이 바로 XRP 현물 ETF였습니다. 알아요. ETF 얘기 지겹게 들으셨겠죠? 하지만 그건 99%의 사람들이 잘못 이해하고 있는 겁니다. XRP ETF는 호재 뉴스가 아닙니다. 이건 수문입니다. 지금까지 월가의 돈은 XRP를 사고 싶어도 못 샀습니다. 법이 막고 규정이 막았죠. ETF는 그 댐을 폭파시키는 기폭장치입니다. 블랙록, 피델리티 같은 거대 기관들의 연기금이 합법적으로 수백억 달러 단위로 쏟아져 들어올 수 있는 유일한 고속도로가 열리는 겁니다. 이게 바로 전문가들이 XRP가 마지막 전쟁을 끝낸다고 말하는 이유입니다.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 차트 노름이 아닙니다. 월가의 자금지도, 그 머니맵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지금부터는 그 누구도 말해주지 않았던 진짜 돈의 흐름을 들려드리겠습니다. 단 몇 달 만에 단돈 몇만 원으로 인생을 바꿨던 투자자들의 공통점, 그리고 지금도 뉴욕 월가의 최전선에서 억 단위가 아니라 수십억씩 굴리는 quant들이 참고하는 내부 매뉴얼이 있습니다. 이건 검색해도 나오지 않고 보고서에도 단 한 줄도 나오지 않는 정보인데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은 4년에 한 번뿐인 그 기회를 누구보다 먼저 잡게 되실 겁니다.
이 영상에서 단 몇 분 안에 그 흐름을 놓치신다면 이번 사이클은 그대로 흘려보내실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건 특별한 영상입니다. 바로 2025년 연말을 대비한 ETF 특집편이죠. ETF, 즉 상장 지수 펀드가 왜 단순한 제도가 아닌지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암호화폐 전문 매체 보도에 따르면 업계 전문가들은 올해 안에 XRP 현물 ETF 승인이 사실상 확실하다고 말합니다. 실제로 폴리마켓 데이터에서 승인 확률이 무려 99%까지 치솟았다는 소식도 나왔습니다. 99%는 사실상 확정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이 플랫폼의 예측은 단순한 추측이 아닙니다. 과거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ETF 승인을 정확히 맞춘 전력이 있죠. 이건 희망회로가 아니라 시장 전체가 이미 된다는 쪽으로 방향을 잡았다는 신호입니다. 게다가 시장은 XRP ETF에 몰릴 자금의 규모를 터무니없이 낮게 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ETF 때도 모두가 그거 되겠어? 라며 비웃었지만 현실은 540억 달러의 자금이 쏟아져 들어왔습니다. 이더리움 ETF 역시 똑같았습니다. 시장에 나오자마자 135억 달러가 몰리며 그야말로 폭발을 했죠. 이번에도 똑같습니다. 지금은 과연 될까라는 반응이 많지만 막상 뚜껑이 열리면 예상을 뛰어넘는 자금이 몰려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타이밍입니다. 지금 시장의 발목을 잡고 있는 건 표면적으로는 셧다운 같은 정치적 이슈지만 그 본질은 규제적 불확실성이라는 거대한 안개입니다. 셧다운은 그 안개를 더 짙게 만드는 연막탄일 뿐이죠. 월가는 바로 이 불확실성 자체를 방패막이 삼아 오히려 물밑에서 조용히 매집할 시간을 벌고 있는 겁니다. 셧다운이 해제된다고요? 그럼 다음 카드를 꺼내겠죠. 중요한 건 그게 아닙니다. 즉, 이 모든 정치적 규제적 안개가 걷히고 SEC의 최종 승인이라는 all clear 신호가 나오는 그 순간, 그날이 바로 시장의 운명을 가르는 분수령이 될 겁니다. 그건 단순한 승인 뉴스가 아닙니다. 기관 자금이 쏟아져 들어올 수 있는 활주로가 열리는 진짜 신호탄이죠. 하지만 이 기회가 영원히 열려 있는 건 아닙니다. 이 모든 불확실성이 공식적으로 해소되는 바로 그 순간, 단기간에 가장 큰 급등이 터질 수 있고 그때 올라탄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의 격차가 크게 벌어질 겁니다. 비트코인 때처럼 고점에 물릴 수밖에 없죠. 다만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이 최종 승인은 거대한 폭발의 방아쇠일 뿐이라는 겁니다. 그 초기 폭발 이후에도 연기금, 보험사, 대형은행 같은 진짜 돈이 본격적으로 들어오기 시작하면 XRP 시장은 이전과 전혀 다른 차원으로 재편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훨씬 더 충격적인 발표가 10월 20일에 있었습니다. 리플의 지원을 받는 에버노스라는 회사가 나스닥 상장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그 목적이 상상을 초월합니다. 나스닥에 상장해서 10억 달러, 1조 3천억 원이 넘는 돈을 모아 그 돈으로 시장에서 XRP를 공개적으로 사들이겠다는 겁니다. 심지어 나스닥 ticker 이름이 XRPN입니다. 이건 단순한 ETF가 아닙니다. ETF는 XRP를 사서 보유만 하지만 이 XRPN은 XRP를 사서 운용합니다. DeFi, 기관 대출, 유동성 공급에 투입해 XRP 수량을 더 늘려나가는 공격적인 공개 상장형 XRP 금고입니다. 기관들이 가장 두려워하던 법적 불확실성이 해소되자마자 월가는 XRPN이라는 합법적인 펌프를 꽂아 XRP를 빨아들일 준비를 마친 겁니다. 비트코인 ETF는 기관의 단기 투자 수요를 끌어왔다면 XRP ETF와 에버노스는 글로벌 결제 시장이라는 실사용 기반 덕분에 훨씬 더 장기적이고 구조적인 자금이 들어올 가능성이 큽니다. 여기에 창펑자오 사면 같은 규제 해소 시그널까지 겹치면서 이제 시장은 단순 기대감을 넘어 제도권 자금 유입의 현실 단계에 진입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2025년 이번 사이클이 지나고 나면 그때 들어갔더라면 이라는 말만 남을 수도 있습니다. 결국 누가 먼저 움직이느냐, 그 차이가 평생의 투자 성과를 갈라놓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수혜주를 어떻게 알아낼까요? 단순 차트 분석만으로는 불가능합니다. 기관 자금이 어디로 흘러가는지 월가 보고서와 on-chain 데이터까지 함께 봐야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그 단서를 은근히 드리려고 합니다. 끝까지 보신 분들이라면 자연스럽게 정체를 짐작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관점을 바꿔보겠습니다. 모두가 XRP ETF 승인만 쳐다보고 있습니다. ETF가 수백억 달러를 XRP로 가져올 거라는 건 이제 누구나 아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월가는 10배, 20배 오를 자산에 만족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100배, 1000배가 터질 다음 기회를 봅니다. XRP가 화폐가 된다면 그 화폐가 유통될 금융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제가 지난 수개월간 추적한 것은 XRP 차트가 아니라 바로 이 XRP 금융 시스템을 물밑에서 구축하고 있는 핵심 프로젝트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기관이 10억 달러치 XRP를 ETF로 샀습니다. 그들은 그걸 지갑에 가만히 놔둘까요?
절대 아닙니다. 그들은 그 XRP를 담보로 새로운 RLUSD나 다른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할 겁니다. 그 XRP를 대출해주고 이자를 받을 겁니다. 이 모든 금융 활동이 일어나는 플랫폼이 필요합니다. 제가 찾아낸 히든 종목은 리플사와 공식 파트너십을 맺고 이 기관 전용 DeFi 플랫폼을 구축하고 있는 유일한 프로젝트입니다. XRP ETF가 1단계인 자금 유입이라면 이 프로젝트는 2단계인 자금의 활용을 맡습니다. 당연히 1단계보다 2단계에서 터지는 돈의 규모가 훨씬 큽니다. 여기에 정치적 환경도 완벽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창펑자오 사면으로 사실상 암호화폐 시장의 족쇄를 풀어버렸습니다. 단순히 정치인의 발언이 아니라 이해관계를 가진 참여자가 됐다는 건 앞으로 정책 방향이 얼마나 가상자산 친화적으로 흘러갈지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이건 단순 호재가 아니라 제도권의 문을 열어젖히는 강력한 배경이 될 수 있습니다. ETF 승인과 XRP의 제도권 편입, 이건 시작일 뿐입니다. 진짜 기회는 XRP를 넘어서 이 2단계 금융 시스템을 독점할 히든 종목에 있습니다. 지금은 이름조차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ETF가 열리는 순간 그 종목이 시장 전면에 등장할 겁니다. 그리고 그때는 이미 늦을 수 있습니다. 2025년 이번 사이클은 XRP가 대장주로 시장을 끌어올리겠지만 XRP 이상으로 폭발할 종목은 따로 있을 겁니다. 아직은 기관만 아는 자리에서 조용히 쌓이고 있죠. 여러분은 그 자리를 눈치채고 미리 들어가는 쪽에 설 건가요? 아니면 뉴스가 나온 뒤 후회하는 쪽에 설 건가요? 제가 이 종목들을 추려내는데 수개월이 걸렸습니다. 차트만 본 게 아니라 실제 트레이더, 업계 관계자들의 의견, 기관 보고서까지 밤낮 없이 분석했죠. 그 과정에서 눈에 들어온 히든 종목이 있었습니다. XRP 이상의 수익률을 낼 수도 있다고 판단될 만큼 성장 잠재력이 뚜렷했습니다. 시장에서 무려 수만 퍼센트 수익률까지 언급되는 종목입니다. 이게 어느 정도냐면 5만 원만 투자해도 2억에서 3억 원, 10만 원이면 5억 원 이상까지 갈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실제로 초기에 들어간 소수 투자자들은 단 몇 달 만에 통장 잔고가 인생을 바꿀 정도로 불어났다는 얘기도 있어요. 왜 이걸 공개하느냐? 이 채널을 함께 키워주신 구독자분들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원래는 소수만 알려드리려 했지만 지금 이 순간을 함께하는 분들과 나누는 게 맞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겁니다. 이 종목의 이름을 영상에서 직접 언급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건 아직 월가 내부에서만 조용히 회자되는 정보고 보고서조차 극히 제한된 사람들만 볼 수 있는 수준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공개된 유튜브 같은 공간에 그대로 흘려버린다면 가격이 과열되거나 아예 차단될 위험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선택한 방법은 단 한 가지입니다. 안전한 채널을 통해서만 이 비밀 코인의 정체를 공유드리는 겁니다. XRP ETF 승인과 동시에 가장 먼저 연동돼 움직일 수밖에 없는 종목, 월가 자금이 본격적으로 터져나오면 가장 먼저 폭발할 바로 그 자리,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고 계신 여러분들만이 그 문이 열리기 전에 들어갈 기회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모바일로 보신다면 제목과 채널명 사이 더보기 버튼을 누르시면 설명란이 펼쳐집니다. 그 안에 돈이 되는 정보 100% 무료라고 표시된 파란색 링크가 있어요. 클릭하시고 간단한 설문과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확인 후 순차적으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PC로 보신다면 채널명 아래 설명란 보기를 누르시면 동일하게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제 채널은 어떤 금전 요구도 하지 않고 멤버십 운영도 하지 않습니다. 오직 유튜브만 하기 때문에 다른 방식으로 접근하는 사람은 모두 사칭입니다. 이번 ETF 흐름은 단순히 XRP만의 이슈가 아닙니다. 제도적 문이 열리면서 숨은 종목들이 부상하는 시점이 올 겁니다. 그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아직 히든 종목을 받아보지 못한 분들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설명란에 있는 파란색 링크를 통해 참여해보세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ETF 사이클이 여러분 모두에게 성공적인 투자와 의미 있는 한 해가 되길 바랍니다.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엔 더 깊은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